네, 여기가 메인 스테이지입니다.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이 경기를 할 곳인데,
오.
네, 여기 케이지가 설치되고요. 아까 브이브이아이피 룸 얘기했던 데가 이제 여기입니다. 브이브이아이피 룸. 여섯 개라 그랬죠? 네, 굉장하죠?
위에서 보면 지리긴 하겠다.
여기가 이제 위치가 클럽인 만큼 유명한 디제이 준코코님도 섭외를 했고요. 오바님도 와서 예, 공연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일단 오늘 마무리 게임을 해야죠. 자, 지금부터 선택지를 드릴 겁니다. 선택지. 게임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됩니다. 이것도 역시 칩을 배팅할 거예요. 종목 두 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여기 앞에 보이는 프리미엄 글러브, 즈브라 글러브 보이시죠? 저 복싱 글러브를 끼고 어, 복싱 룰로 삼 분 일 라운드 하는 게 이제 첫 번째 종목. 두 번째 종목이 싱글 레그 게임. 그래서 상대방의 싱글 레그를 잡은 상태에서 상대방을 빨리 넘어뜨리는 게임입니다. 공수 한 번씩 번갈아 가서 하겠죠. 그래서 더 오래 버틴 쪽이 이기는 겁니다. 인디언 홀덤 이기셨던 분들은 둘 중에 어떤 거를 하는 게 좋을지 지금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약간 부가 설명해드리면 무조건 유리한 게임 할 필요가 없어요. 반드시 이기려고만 하는 것보다는 삼십일 일 경기에 유리하도록 전략을 짜서 종목을 선택하는 게 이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고요. 혹은 아니다, 칩이 중요하다, 머니가 <laughs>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럼 내가 유리한 종목 해버리면 됩니다. 자유시간을 한 십 분 정도 드릴 테니까 종목을 정하면 됩니다.
에휴, 시청자들은 복싱을 좋아할 텐데 싸우는 거니까.
찐홍이 타격이 좋다.
박형근 선수와 복싱 하실 건가요?
복싱할 거다.
왜 찐홍이 선수가 복싱으로 하자고 할까요?
어, grappler니까 저랑 이렇게 섞이면 자기가 잘하는 게 걸리니까 그러지 않을까요? 저 역시 제 패를 이렇게 보여줄 필요도 없고 스파링 고트는 이제 없습니다. 이제 시합 고트로 해야죠. 스파링 때 말고 시합 때 좀 잘하려고요. 스파링 때는 이제 안 보여줘.
너무 여유가 넘쳐.
말리신 거예요?
예? 살짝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여유가 넘치잖아요. 어떻게 진홍이 어떡하냐고.
홀덤에 이어서 두 번째 경기도 손쉽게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종목 하실 건가요?
저는 복싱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게 레슬링, 네.
네, 삐리 선수가 근데 리치가 기신데
레슬링이 하면은 제가 무조건 이기는데 재미가 없어요, 그림이. 어, 검정이 왜 넣으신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어, 일단 삐에로 선수 삼 분 동안 두들겨 패야죠. 칩은 몇 개까지 걸 수 있나요, 이거?
원하시는 만큼 걸 수 있어요.
한 경기 하고 끝인가요? 어, 그러면은 다 걸어야죠.
다 재밌습니다. 저는 지금 아까 뭐 지려 밟고 올라간다는데 나는 아주 세게 밟고 올라갈 거니까. 칩이 지금 제가 네 개밖에 안 남았어요. 다 뺏어오면 돼요 이제.
차 한 대 값, 차 한 대 더. 싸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차피 제 공격 맞으면 쓰러집니다. 상대방 공격을 제가 한번 느껴보고 싶습니다. 아, 바지 찢어지면 안 되는데. 어, 챔피언 뭐 하고 싶어?
뭐 자신 있는 걸로 해. 자신 있는 걸로.
뭘, 뭘로 해줄까?
자신 있는 걸로 해.
오케이 오케이.
게임에서 한번 이겼다고 뭐 약간 기고만장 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많이 즐겼으면 좋겠네요.
어, 어떤 걸로 하고 싶으세요, 게임?
음... 저는 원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사 년 전에 그 공포감을 다시 한번 더 심어주기 위해서.
아유, 화장실까지 쫓아오면 어떡해. 아이, 참네.
어떤 거 하실 건가요?
나? 남잔 주먹이지. 기집애같이 뭘 다리를 잡고 싸우려고 그래.
다 들으셨죠?
네.
어떤가요, 복싱 문제?
뭘, 뭘로 해도 다 자신 있어가지고.
새끼 저거 내가 저 스물한 살 때 봤을 때 아주 조그맸어요. 약간 그거 있죠. 만 원 주면서 꼬치 좀 보자. 약간 이런 느낌? 어, 오랜만에 한번 맛 좀 봐야겠어.
아, 나 복장 때문에 그래. 뭐 할 건데?
하고 싶은 거 뭐야?
아, 나 아무거나 상관없어.
어?
아무거나 상관없어.
뭐, 너 잘하는 걸로 해.
형이 선택인데?
어, 잘하는 걸 시켜줄게. 뭐 할래?
아, 형이 하고 싶은 거야, 형이 하고 싶은 거.
복싱.
복싱?
복싱.
아, 뭐라든 간에 저는 어쨌든 다 전력도 잘하기 때문에 복싱으로 하면은 사우스포 할 거고 레슬링으로 하면 그냥 넘어갈 거예요.
왜 복싱으로 선택하셨나요?
시청자들이 기다리니까.
음.
그거밖에 없습니다.
엘몸 떨고 있다.
싸움은 항상 무섭죠. 프로도.
메르카오 선수 타격 실력 어떻게 보세요, 솔직히?
저는 미안하게도 카오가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냥 내 거 하자. 내가 자신감 있게 내 거 하자. 내가 뭐 타격을 하든 내가 그라운드를 하든 내 거 자신감 있게 하자. 그래서 경기 영상도 하나도 안 봤고요. 파이트클럽도 안 보고 뭐 오바님하고 싸웠던 것도 안 보고.
아, 진짜요?
네, 그냥 저 것만 하면은 그러면은 이길 것 같다 이 생각이 확신이 들어서 저, 저를 믿습니다. 이번 경기는. 타이거 때는 저를 믿지 않았었습니다.
몸 안 푸셔도 됩니까?
네.
뭘로 할 거야?
비밀.
비밀? 말해야지 알지. 어? 네가 잘하는 걸로 해줄게 뭐든지.
이따 알게 될 거야.
어. 근데 손지훈이랑 하는 거 보니까 레슬링 존나 못하던데.
내가 잘하는 걸로 하지. 그치?
어? 그러니까
이따 알게 될 거야.
<laughs> 뭘 해도 개 발릴 건데.
뭘 해도 너의 예상 밖에 있지 않을까 싶다.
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근데 알려줘야 내가 준비를 하지.
너 이따 알려줘도 되죠.
어, 그러면
내 너한테 준비할 시간 줄 필요 없지 않나?
아, 그래 알겠어.
응.
저쪽에 준비해. 어, 응.
음. 귀여운 매력이 있네요. 화엽습니다.
저는 어떤 걸로 해도 상관없어요.
아, 진짜?
네, 어차피 안 알려줄 건 알았는데 감정이입하려고 더 가서 도발했습니다.
자, 먼저 일 경기 할 건데요. 두 분 앞으로 나와주시죠.
빨리빨리 나와라. 굼뜨다 굼떠.
아까 인디언 홀덤 누가 이기셨죠?
제가 이겼습니다.
좋습니다. 자, 게임.
뭐 해줄까?
하고 싶은 거야?
원하는 거 있어? 말해봐.
없어?
말해봐.
아이, 없어.
아이, 말해봐.
둘 다 못하잖아 너.
말해봐.
아,
아니, 너 원하는 걸로 해줄게.
둘 다 못한다.
그럼 복싱 하겠습니다.
복싱, 복싱 삼 분 일 라운드입니다.
네.
음, 네.
이제 지켜보시는 분들도 다 배팅을 해야 되거든요.
라텔 선수 혹시 복싱 시합 나간 적 있어?
시합 나간 거는 뭐 그냥 취미로 할 때? 몇 년 전에?
생활체육?
생활체육.
바이퍼는 이제 이 년 차지?
연차로 따지면 이 년 차지.
어, 연차로, 너, 너 타격 어디서 운동해?
연차로 따지지 않는다면?
요새 익스트림 컴뱃.
얼마나 됐어, 한지?
한 달.
<laughs> 오케이, 오케이.
바이퍼는 몇 퍼센트로 할 거야?
구십구 퍼센트.
아, 이거 맞짱 간다는 건데.
나는 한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어.
그럼 구십구 퍼센트로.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은 바이퍼가 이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우측으로, 라텔이 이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좌측으로 움직여주세요, 지금. 와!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야, 멋있다. 정정이 완전 오징어 게임 결승전이네. <laughs> 진짜 멋있다 이거 분위기. 아, 이런 격투 단체가 늘 있어야 됩니다. 어, 이거 다른 격투기 단체 반성해야 돼.
Ready? Yep. Ready?
Yep.
오케이, 파이트! 오케이.
기권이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기권은 안 돼. 기권은 안 돼요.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아, 기권은 안 돼요. 다시.
아, 이거 노잼인데, 이거.
다시, 다시, 다시.
야, 이거 꼭 방송에 내보내주세요.
다시. 예, 예, 예.
이거 방송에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팬들, 이거 팬들 어. 기반하는 거예요.
어,
검정님이나 BLACK COMBAT 존나 준비해가지고 지금 여기 몇 명이야?
오케이, 와.
사람들 존나 많은데 오늘도 늦게 오고 이 새끼.
오.
존나 오늘도 늦고 다 있는데 여기서 기권 뭐 한 개 따라다니고 존나 개노잼 하잖아 지금.
맞아요. 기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 맞아요. 기권 안 돼요. 인정하시죠? 기권 안 되는 거. 오케이. 다시. 다시. 각자 저기 코너로, 코너로.
아, 저, 저기 베팅한 사람들 떨리겠는데? <laughs>
어, 여기 베팅한 사람들 좀 떨리겠는데요? 지금?
굳이 섞을 필요가 없지.
자, ready?
네?
레디? 네. 파이트!
아니 뭐? 아 뭐해? 빨리 싸워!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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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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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아, 전력 노출 안 하려고.
준비 시작.
에휴, 나가 죽어라 진짜.
이퍼야 싸우자.
에휴, 진짜 뒤에 있는 사람한테 미안하지 않냐? 어? 응? 아이고, 그래가지고.
라텔 선수가 좀 세게 때리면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응? 뒤에 있는 사람한테 미안.
아, 둘 다 지금 mistake. 둘 다 지금 잘못됐어. 어. 한 명이라도 제대로 했어야 돼.
아, 우리가 링줄이구나.
네, 맞아요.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막아줘, 막아줘.
오, 좋습니다. 오,
리퍼라테 세게!
오, 좋습니다. 오, 좋죠.
이게 무슨.
오, 다시. 중앙, 중앙. 카메라 너 그렇게 들어가면 어떡해. 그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돼? 자, 다시 준비 시작! 일 분 지났습니다.
머리라도 좀 움직여야지.
라텔 선수가 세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에휴, 진짜.
네.
에휴, 에휴.
왜 이렇게 하면 둘 다 욕 먹으니까. 어, 이러면 둘 다 욕 먹어요.
세게 하셔야
라텔 선수가 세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 바디 가능합니다.
어, 한번 걸어야 돼.
각자 칩 거신 분들은 세컨 봐줘도 돼요.
아니, 너 밖에 없어. 나 이게 무슨 방송감인지 지금 파악을 못하겠어.
방송을 못하시네.
나 지금 내가
오케이. 어, 라텔 분이 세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칩 걸은 거 까먹고 있었어 지금.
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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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밀어줘야 돼요, 선수들이. 다시 준비 시작.
뭐야 내 칩. 뭐야 내 칩 어떡하냐.
아, 아까 져서 없구나.
개수가 몇 개 안 남았어.
오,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라텔 선수 세게 해줘야 돼요. 맞아.
저 하나 남았습니다.
몽키 형은 내가 벌어졌다 진짜.
바디도 한번 주고.
다운을 시켜줘야 되는데.
아, 절대 안 나지. 기포한테 가게 하지 마. 진짜 독하다. 어, 그래.
왜, 왜 근데 안 벗네?
그래, 네가 독한 거에 내가 팀 하나 준다. 어, 어제 마사지만 받고 가는 거지 뭐.
아니 이게 전략이 될 수 있어.
그만! 오케이. 자, 좋습니다.
뭐지 이게? 갑자기 머리가 어지러워지는데? 근데 우리 <laughs> 판단이 정확했네. 우리 판단이 정확했어.
왜 안 싸우셨죠?
뭐 굳이 여기서 주먹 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작전. 오케이. 라텔 선수는 이게 상대방이 공격 안 하는데도 왜 약간 적당히 하셨죠?
저도 어쨌든 전력 노출 안 하면서 최대한 두들겨 줬습니다.
예.
이 두들긴 기억은 경기 끝까지 갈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두 분 판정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 자, 복싱 경기 라텔 승!
내 칠.
다 얻어가시면 되고 나눠드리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두 개.
어, 라텔 고생했습니다.
나눠가시면 됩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발표 선수?
네.
왜 이렇게 플레이하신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 실제 경기 날에 저한테 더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근데 라텔 선수를 되게 만만한 상대로 보셨는데 전력을 노출을 안 해야 될 이유까지 있을까요?
나가 죽어라 진짜.
네,
어? 아유 네. 진짜. 어? 아 진짜 여기 분, 있는 분들한테 죄송하지도 않아?
글쎄.
어? 죄송하지도 않아? 아니 팬들이나? 존나 재밌게 만들어 놓으려고 했는데. 어?
근데 애초에 너가 나한테 하는 게 노잼인데?
하라고. 뭐, 뭐가 노잼이야? 어?
네가 등장한 거 자체가 노잼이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왜 그래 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왜 왜
아니 사람들이 여기 준비했잖아 여기. 어? 보고 있잖아. 근데
왜 결심했으면 다운시키지 그랬냐?
내가 왜 다운을 시켜야 되는데?
왜? 너도 열심히 안 한 건 마찬가지네 그러면.
아니? 그런데 니보다는 열심히 했는데?
너가 열심히 했으면 날 다운시켰어야지.
니보다는 열심히 했어 미친놈아.
니보다는 열심히가 아니야.
니보다는 열심히 한 게 중요한 거지.
절대적으로 열심히 했어야지.
니랑 내랑 하는 건데 니보다는
지금 여기서 나보다 열심히 하는 건 당연한 거고.
왜 니보다 열심히 하는 게 당연한 거니까.
어떻게 공격 의지 없는 새끼 하나 다운을 못 시켜.
당연하게도 안 하는 거야 니는 그러면.
어? 아, 병신이 또 급발진하네. 야, 네 얼굴이 노잼이야, 얼굴이, 어?
자, 다음 경기 준비할게요. 다음 경기. 다음.
아, 진짜 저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이 공간을 준비하고 기획하고 했는데 거기서 안 하는 거는 아 진짜 누가 그렇게 이 정성을 무시하고 이 성의를 내팽개 치는지 아 진짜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검정님이 말려가지고 그만했습니다. 원래 아 너무 화가 나네. 일단은 기다려주셨을 팬들 너무 죄송하고 경기 때는 진짜 죽어라 패겠습니다.
바이퍼가 그냥 맞기만 했는데 그게 아마 라텔 선수를 더 자극시켰던 것 같아요. 이게 전략인가? 그러면 진짜 똑똑한 건데.
바이퍼가 진짜 확실히 머리를 잘 쓴 것 같습니다. 상대방을 이렇게 흥분시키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 저런 점이 이제 바이퍼의 무기가 아닐까.
제가 볼 땐 그놈이 그놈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화나도 와서 가슴 같은 거 안 밀어요. 화나면 그냥 때리면 되지 뭘 밀어 밀기는.
아 이렇게는 안 하지.
아, 우리 이렇게 하면 안 돼. 어, 알지? 우리 흥행 시켜야지.
오디션 투. 나 삐에로 응원한다. 손목 조심해야 돼.
그냥 서비스야.
자, 누가 이겼죠 아까? 홀더? 네, 복싱, 싱글 레그.
복싱으로 하겠습니다.
복싱이요? 예, 복싱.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엘몽이 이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왼쪽, 매드카우가 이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오른쪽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다 따면 대박 나는
제 전재산. 지금 여기서 치면은 저는 돈도 없는데 못 싸우나요?
본인이 이긴다고 생각하는 분은 누구누구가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 보셔도 되나요?
안녕하십니까.
아, 느껴지나요?
네.
인기척이?
네.
누구인 것 같나요?
영호 형이요.
가, 감동적이네요.
저 어떨결에 여기 서 있네요.
야, 너 왜 일로 와, 임마?
믿음, 믿음. 아, 무슨 뭘 믿음이야? 아이, 너 돈 걸지 않았어 방금?
어, 그래. 아니, 아직 안 걸었어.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자, 자, 칩 한 개씩 가져와 주세요.
야, 그래, 우리 파이트클럽 식구인데. 아, 그래, 정수야, 식구인데.
자, 배팅 칩 한 개씩 가져와 주세요. 오케이.
배팅.
여기 뭐 파이트클럽 전문가요? 아, 저로 가나요? 아, 노잼 바꿨습니다, 지금.
네. 이랬는데 옐로우 몽키 진짜 갑자기 셉치고 나오면 진짜.
네. 아, 여기 역배, 역배, 역배 걸었어요, 지금. 나체 역배 가나요?
역배 갑니다, 역배.
왜 역배 가나요?
언제든 도전해야죠.
어, 좋습니다.
저 언더독이 편합니다.
언더독이 편해요, 오히려.
네.
그죠? 오반 때는 너무 부담감이 심했죠?
아, 부담감이 많이 컸습니다.
일봉 선수 좀 느낌 어때요, 지금?
부담감이 큽니다. 근데 왕관의 무게를 견뎌야지 왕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게 프로디션 때보다 몸이 훨씬 좋아요, 지금.
뭘로?
<laughs> 좋습니다. 자, 양쪽으로, 야, 자, 중앙으로 서주시고, 자, 제가 프로디션 원 때는 둘이 싸워본 적 없죠?
네.
네. 어, 아주 신선한 그림이에요. Ready! Ready! Fight!
아, 이게 링줄 둘밖에 없잖아.
오, 와, 너무 세다.
그래, 벗어 싸워 그냥.
경기 집중인 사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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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완전 호흡해. 완전 호흡해, 호흡해.
어디, 어디까지 가려고?
완전 호흡해, 호흡해.
쉬어도 돼, 쉬어도 돼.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Ready, ready, fight! 와, 다운이 벌써 나와. 오케이, 브레이크.
아, 일로 잘한다.
아래 한번 주자, 아래 한번 주자.
천천히 기다리고 들어온다, 무조건.
쉬고 멈추지 마.
오, 가드 단단해요.
아래, 아래.
오, 오, 오.
오, 진짜 잘하네.
밀어줘요. Double body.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
좋아, 너가 있으면 이거밖에 없어.
음.
이거밖에 없어. 음. 점수에 졌어.
아래. 자, 오. 좋아. 오케이. 와. 와.
몽키 빠따가 세네요. 정배가 옳습니다.
다행히 탕진은 아니네요.
이건 복싱이에요. 엠엠에이가 아니에요.
엠엠에이는 달라요.
자, 복싱. 옐로우 몽키 승!
오.
괜찮아요? 자, 십. 전체 가져가시고.
지금 자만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이기고 나서 재밌는 말 많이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원래 저렇게 복싱을 잘하나?
원래 예전에 프로 생활을 좀 복싱물 엠엠에이.
복싱? 어, 그래?
근데 타격이 좋았어요, 원래.
음. 아, 나 몽키 또 새롭게 보이네. 엄청 세구나.
아까 그 내가 초반에 잭싸움 한다고 해보려고 했다가.
회복 좋다. 응? 회복이 좋네.
회복은 빨라.
바로 회복해버리네.
아, 근데 내가 그 형보다 깐다, 단단히 올릴까 했는데 어. 감은 잡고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잘했어?
감은 잡은 것 같아.
근데 처음에 밀린 거 치고 그 이후에 되게 팽팽했어.
아, 근데 그 뒤로 가드 올렸거든.
어, 잘했어. 잘했어.
아, 아 근데 몽키형도 좀 빠따 세네.
몽키 빠따 좋지.
어, 어.
내가 해봤잖아.
맞네, 형 해봤네.
코미테 때 쟤랑 서로 막 그냥.
맞아.
강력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연막인지 잘 모르겠어요. 많이 위축돼 있는 모습이 보였는데 제가 잘못 들어갔다가 작은 글러브는 걸릴 수 있어서 아, 들어갈까 말까 진짜 많이 고민했어요.
더, 더 늘었어요.
칩 삼십 개만 주시면 제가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칩 삼십 개?
네, 누구랑 하겠습니다. 할까요?
누구랑 하고 싶어요? 누구랑?
검정님.
저요? 봤지?
야.
와, 방금 진짜였어.
아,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언더, 언더. 언더, 언더, 어, nice. Good 포스탄. 아! 다음 경기. 와, 드디어 중앙으로 나와주시죠.
아,
아, 네, 나도깨비 대 노잼. 왜 나도깨비예요, 근데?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
헬퍼. 헬퍼 가야죠, 헬퍼.
오케이, 오케이. 자, 누가 이겼죠, 아까 인디언 홀덤?
제가 이겼습니다.
좋습니다. 자, 정해지셨나요?
아, 여기서 레슬링하면 노잼이지.
아, 역시 방송 중심으로 생각하십니다.
삼 분이나 더 나갈 수 있는데.
와. <laughs> 저를 보시면 됩니다.
뭐하러 레슬링을 해?
카메라 안 보셔도 됩니다.
아, 아, 네, 카메라,
카메라 못 봐, 여기는. 이제 배팅을 시작할 건데 몇 개 하실 건가요?
우리 청수 군대 가기 전에.
각자 지금 몇 개 있죠, 배팅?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있답니다.
우리 청수 군대 가기 전에 용돈 줄게. 자.
아, 좋습니다. 두 개?
네, 나 이거 다.
아, 다는, 다는 못 거는데?
왜?
제가 두 개밖에
아, 다 걸 거예요?
다. 어.
여기 두 개밖에 없는데?
아, 상관없어.
와, 좋습니다. 두 개. 와우.
왜?
굉장히 또 비상식적인 배팅이 나왔습니다.
자신감 미쳤는데요. 아.
재밌게 보시네요.
네, 어, 몰입, 몰입이 금방 되네요. 아, 미쳤다.
이게 지금 총 몇 개죠?
열한 여섯 개 되나?
그럼 천육백만 원입니다. 천육백.
우리 청수 꽈추 오랜만에 한번 봐야지.
와, 이게 또 무슨 성희롱이죠? <laughs> 자, 이제 나머지 다른 선수분들 배팅 시작하겠습니다. 움직여주세요. 네, 누가 이길 것 같은지.
어? 내 뒤에 서 있는 거? 어이 참 든든해.
삼 분 싸움은 유리하시지 않을까.
사만 유튜버!
오.
가자! 유튜버의 힘!
든든해 든든해.
한방 해주세요.
파이트클럽 우승자! 완전히 언더독이네요 지금.
그럼요.
두 배 이상 차이 납니다 지금.
엄태웅 대신 쟤 때린다 오늘 내가.
져줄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 그래서 저는 이청 선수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그냥 느낌대로 갑니다.
알프 선수 느낌인가요?
아니요, 전 빅데이터인데요.
어떤 빅데이터죠?
무릎 이제 부상 있고 복귀한 사람의 기량이 많이 떨어지는 빅데이터의 결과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부상이 없던 젊은 피 노잼 이청수한테 걸었습니다.
Ready? Ready? Fight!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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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어, 좋다. 아, 뒤에 밀어줘요. 단독 복싱 대 아웃파이팅. 어, 좋아요.
아이, 머리칼.
어.
와우!
오!
똑같이 하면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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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크닉하게 싸웁니다, 지금. 오! 들어왔다, 이거. 오, body.
어야, 너 머리 가릴 때마다 때리지, 새끼야.
오. 오, 이제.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어이, 안 보여, 씨.
오. 오. 자, 어, 밀어줘야 돼, 밀어줘야 돼. 오, 나이스. 브레이크.
머리 흔들었어. 오, 안 흔들었어. 맞았다, 방금. 잽 줘, 잽 줘, 멀리서.
머리 잡아, 머리 잡아야 돼요.
나이스. 멀리서 해, 멀리서.
오케이.
아유.
아니야, 머리 흔들어야 돼요.
머리 흔들어.
와, 만만한, 만만치 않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밀어줘요, 밀어줘. 올라가게.
밀어.
자, 브레이크.
떨어지면 바로 붙는다.
아, 후두 맞은 것 같은데? 이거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렇지.
오. 오.